안녕하세요. 커스텀축구아카데미 황수환 코치입니다. 오늘은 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차는 동작을 배워보실 건데 리프팅 혹은 저글링이라고 하죠. 이 동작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와 함께 이쪽에서 배워보실게요. 자, 운동장에 나가면 공을 가지고 리프팅을 이렇게 막 높게 인사이드도 하고 무릎도 하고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제가 조금 더 정확한 자세에서 더 많이 그리고 더 오래 찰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쪽으로 오실게요. 운동장에 가시면 꼭 이런 라인들이 있어요. 운동장 라인 보시죠. 뭐 경기를 하다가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. 이 라인에서 이제 리프팅 연습을 하실 건데 딱 세 가지만 집중해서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첫 번째는 중심을 낮춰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리프팅을 차실 때 발등을 이렇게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. 발목 이렇게 고정시켜서 툭 갖다 맞춰주시기만 하면 돼요. 왼발 한번, 오른발 한번, 왼발 한번, 오른발 한번, 왼발 한번, 오른발 한번 이렇게 갖다 맞춰주시기만 하면 되고요. 자, 세 번째는 이 볼이랑 이 상체랑 항상 가까이 있어야 되는데 중심 낮춰주고 발등 핀 상태로 볼이랑 몸이랑 가까이 가까이. 조금 잘 된다 하신 분들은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운동장에 나와서 이제 리프팅 연습하실 때 딱 4개만 차시면 돼요. 중심 낮춰주시고, 자, 항상 여기 라인에 발을 걸쳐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넷 차고 잡았을 때 딱 그 자리에 있다 라고 하시면 정확하게 차신 거고요. 만약에 타이밍이 안 맞는다 그러면 몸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정확한 자세에서 찬다라고 하시면 항상 중심 낮춰주시고 여기 라인 확인하신 다음에, 자, 하나, 둘, 셋, 넷 차고 다시 잡았을 때 딱 그 자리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본기를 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